인구소멸 국가 대한민국은 1위입니다. 합계 출산율 0.7명, 세계 최하위입니다. 영국 옥스퍼드 인구문제연구소는 앞으로 지구상에서 가장 먼저 사라질 나라는 바로 대한민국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한국은 앞으로 3년 뒤면 인구 절벽에 직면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저출산 대한민국이 인구가 소멸되고 있습니다. 인구 소멸 지역도 84곳이나 됩니다. 1971년 102만 명에서 2021년은 26만 명으로 약 4분의 1이 줄었습니다. 현재 30대가 68만 명이 출생했고 혼인 건수는 19만 쌍, 신생아 수는 27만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인구절벽이 혼인절벽의 결혼도 역대 최저입니다. 20년 후에는 결혼하는 것이 남자 합산 4명 중 1명은 안 한다는 인구 절벽, 인구 재앙이 시작되었습니다. 비혼율 변화도 1990년도에 6.8, 2020년에 42.5%로 급히 하락했습니다. 남들만큼 치러야 한다는 체면 문화가 58%, 물질 만능 사회 풍조가 20%였습니다. 1인당 평균 결혼 비용은 남자가 5,414만 원, 여자가 4,784만 원입니다. 사회초년생들에게는 큰 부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악소리 나는 결혼비용이 67.9%로 조사돼 저출산 문제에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결혼출산장려운동본부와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에서는 각 지역마다 축제를 개최하며 연극 배우들이 1부는 공연을 하고 2부는 결혼비용 고민하는 결혼 대상자들에게 화려한 결혼식을 해줍니다. 상황실 전화번호는 010-2766-9090입니다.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에서는 우리 전통문화를 살리고자 집집마다 찾아가서 출장형 한국 전통혼례식을 해드립니다. 호화 과소비를 지양하고 알뜰하고 저렴한 혼례비용입니다. 출장형 혼례식은 실내와 실외 모든 공간이 혼례식장입니다. 혼례식은 비대면 인터넷으로 현장 생중계 방송을 합니다. 축의금은 온라인으로 보내고 혼례식은 핸드폰으로 봅니다.
부모님께 효도하는 금혼식, 생신잔치, 전통혼례식을 해드립니다. 전국 마을마다 찾아가는 전통혼례 봉사단이 여기에 있습니다. 부모님께 젊음을 드리는 전통혼례식 선착순 예약을 받습니다. 전국의 모든 다문화 가정에 전통혼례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을회관 주변 공원 마당에 조립식 즉석 혼례식장을 만듭니다. 혼례용품 세트를 싣고 장소에 관계없이 10분이면 설치합니다. 한류 문화의 새로운 역사, 한국 전통혼례 K웨딩 관광입니다. 각국 나라마다 혼례식장을 만들어 한국 전통 혼례식을 합니다. 외국인 K웨딩 관광 한국으로 오십시오. 당신을 초청합니다. 국제결혼 배우자 맺기 전통혼례 TV 방송 출연 신청을 받습니다. 외국 신부를 원하는 노총각과 나이 많은 재혼자를 환영합니다. 한국전통혼례공연단 대외 홍보대사 신인배우를 모집합니다. 한국 전통혼례 신청은 cnknews9090@naver.com입니다. 전화 02-2273-9090, 모바일 010-2766-9090입니다.